네, 여기는 엘에이에서 방송되는 글로벌 인터넷 티비입니다. 아, 지난 회에 이어서 이번 또다시 그 대륙 횡단을 하고 온 어느 부부, 어, 가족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우리가 라스베가스까지 갔었죠?
네, 그,
이번에는 라스베가스에서 대륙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대륙으로 향해서 떠나보죠.
네바다주 라스베가스를 떠나서 이제 아리조나, 아리조나에 있는 그랜 캐년으로 우리가 이제 가, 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그랜 캐년은 그 뜻이 어, 그랜드 캐년, 광활한 계곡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그 사우스 쪽은 우리가 음, 많이 갔어요. 그전에도. 근데 이제 이번에 간 거는 어, 노스 북쪽에 에, 북쪽을 택했어요. 그쪽이 경치도 더 많이 아름답고 우리가 좀 더 가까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북쪽으로 갔는데요. 어, 그 그랜드 캐년은 그 국립공원에서도 국립공원으로 일컬어질 만큼 그 웅장함을 자랑하고 있죠. 아리조나주는 그랜드 캐년 외에도 스물한 개의 인, 저, 보호구, 보호구역을 포함해서 스물한 개 유적지와 사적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는 아, 인디안과 그 백인들의 그 뼈아픈 과거를 우리가 이제 되새기게 되죠. 그랜드캐년을 보면은 그 이 길이가 무려 이백칠십칠 마일이고 계곡은 오천칠백 피트에 이르니까 그 웅장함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그랜드캐년은 이십억 년에 이루어, 걸쳐서 이루어진 지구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거를 누가 창조했다면 아마 신밖에 없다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것은 천구백십구 년 어, 네, 어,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된, 된 것입니다.
어, 그랜드 캐년은 여러 인디안들이 살았는데요. 백인들이 처음 찾는 것은 천오백사십 년도 경이고요. 그러다가, 어, 천팔백, 어, 천팔백육십구 년 오월 존 웨슬리 포웰 소령 일행이 콜로라도 강을 따라서 탐사를 하다가, 어, 이곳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다음에는 그, 저, 엔텔롭 밸리를 가게 되는데요.
어, 이 엔텔롭 밸리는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엔텔롭 밸리는, 어, 사진가들이라면 누구나 찍고 싶어하는 장소로서, 어, 자연적으로 오래오래 걸려서 물이 위에서부터 빗물이 스며들어서 깎여서 바위 모양되고 또 대낮 정오지경에 햇빛이 들어와가지고 빛이 반사돼서 아주 신비한, 어, 감을 주고 주는 독특한 그 동굴입니다.
모뉴멘트 밸리인데요. 그 모뉴멘트 밸리는 우리가 그 서부 영화에서도 우리가 존 웨인이 말을 타고 달리는 그런 모습이 있었잖아요. 그런 거를 우리가 어, 상상하게 되는데, 어, 그 대자연의 적막하고 그런 옛날에 그 백인과 나바호 인디언의 그 치열한 그 어, 싸움이 있었던 그런 장소예요. 지금은 나바호 그 자치정부에 의해서 나바호 부족의 공원으로 지정돼 가지고 우리가 이제 관광을 할 수 있고 그러는데, 어, 그 인디안의 그 사실 그 슬픈 역사를 지는 그런 곳이죠. 그리고 그 지금 저기
어, 저기 보이는 사진 제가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 저것은 어, 저희들이 처음으로 경험을 해본 건데요. 가다 보니까 배가 고파서 그 나바호 인디언들이 준비한 점심을 먹었는데요. 저 이름은 인디안 타코라고 그러는데 모래가 좀 섞여가서 인디안 모래 타코인데 맛은 기가 막혔습니다. 어, 아주 식, 식사도 좋았고요. 어, 그, 그 배고픈 게 먹어, 먹어서 그런지 아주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저기는 이제 가면서 포 코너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 네 개 주가 어, 아리조나, 뉴멕시코, 유타주, 콜로라도 그 네 주가 같이 그 사, 저기 하는 거예요. 그 저분이 누워 계신 분은 그 누워 있으면서 네 개 주를 다 어, 타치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들이 콜로라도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콜로라도를, 어, 우리는 대자연을 찾기에 앞서서 잠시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공군사관학교를 잠깐 들렸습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공군사관학교가 저희들은 굉장히 경비도 엄하고 보통 사람은 들어가지 못하는 걸로 그런 상상을 했었는데 아주 편안하게, 어, 관광객들을 볼 수 있어서 아, 이게 지금 자유를 누리는, 어, 미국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저, 그 다음에, 그러면 저, 저희들이 공군사관학교를 잠깐 보고요.
그 공군사관학교에는 그 남, 제가 생각할 때는 남자분들만 있는 줄 알았더니 여자, 여군들도 많이 있었어요. 근데 어, 굉장히 저희가 의외였고 굉장히 <laughs> 다시 보이더라고요. 미국에서 그 여자 공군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저, 그 다음에는, 어, 인디안 역사 담겨져 있는 메사버디와 신의 정원을, 어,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 메사버디는 어, 미 대륙의 고고학적 가치를 지닌 곳으로 메사버디는 아리조나와 그 뉴멕시코, 콜로라도, 유타주가 만나는 곳에 있는데요. 이 메사버디는 인디언의 어, 인디언이 그 절벽에 후미진 곳에 집단 거주지를 세운 곳으로 유명해져. 미국에서도 어, 그때의 그, 어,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것으로서 굉장히 보관이 잘 돼 있어가지고요. 그리고, 어, 관광지로서, 어, 많이 찾는 곳이고, 그 지금 생각하면 이 진짜 미스테리예요. 불가사의한 미스테리고.
저 사진을 잠깐 잠깐 설명드리면요. 저게 절벽에 집을 짓고 살지만 어, 겨울 같은데 그 갈무리를 하기 위해서 지하에다가 어, 방을 만들어 가지고 그 사닥다리를 타고 내려가서 거기다 어, 그 거주하기도 하면서 식, 식량이 되는 걸 보관하게 했습니다. 저게 저 집사람이 잠깐 들어가서 구경을 했는데요. 어, 생각보다 아주 넓고 그 안락하게 되었습니다.
저 사진은 전데요. 그 지, 그 지하에 그게 식량도 보존하고 그 안에서, 어, 그 인디언들이, 어, 주거하던 공간이에요. 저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저희가 그 신의 정원으로 가보겠습니다. 그 신의 정원은, 어, 여기도 역시 많은 인디언들의 삶을 살았던 것이고, 기원전 천삼백 년 인간이 처음 이곳을 찾은 것으로, 어, 고고학이 증명하고 있는데요. 비씨 이백오십 년 아메리카 원주민이 이곳을 캠프로 설정했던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곳에는 우테, 코만치, 아파치, 키오와 등 인디언 부족이 살면서 오묘한 자연을 신으로 섬기고, 어, 그래서 그런지 이곳 바위들은 신의 작품처럼 그 절묘함을 간직하고 있죠. 초기에 그 유럽에서 밀려온 백인들도 이 신의 정원의 오묘함 때문에 이곳을 그대로 자연으로 남겨놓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여기는 그 신의 정원에 저희들이 가서 처음에 봤을 때는 그냥 그, 그냥 그러려니 생각했는데 진짜로 신이 와서 만들고 거기서 즐겼던 정원이 아닌가 할 정도로 아주 어, 신비하고 좋았습니다. 근데 거기는 바위들이 높아가지고 어, 락 클라이밍 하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연습하고 하는데 아주 보기도 아찔할 정도로 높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신의 정원, 지금 저 사진에 보이는 거는 그 신의 정원 위에 있는데, 어, 그 꼭 저기 호랑이가 앉아 있는 것 같이 보이죠? 굉장히 자연의 진짜 신비함을 느끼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신의 정원을 떠나서 우리가 그 캐년 시티에 있는 로열 고지 브리지로 가보겠습니다.